지주들을 다 때려잡아야 나라가 건강해집니다. 아, 조약항이 저쪽으로 넘어갔네. 미친. 이러면 조약항 작동 안 하는데 또. 조약항 왜 이렇게 만들었어? 노예제 금지 또 못해? 미치겠네 이거. 아, 이런 미치겠네 이놈의 나라. 노예가 너무 많아. 노예가 육백만 명이야. 나라 망. 야, 소작농 왜 이렇게 많냐? 오스만 노예 있나 보자고? 오스만 노예 무역. 지주 한 번 더 유배 보내볼까? 왜? 아, 아니지, 다른 애가 없구나. 시장 자유주의 괜찮다. 뭐야, 대한제국이 내전 났어요. 니들이 알아서 이길 수 있지? 조금만 보내줄까? 삼십 개만? 시장 자유주의는 뭐를 찬성하지? 자유방임주의. 아까 떴으면 이게 씨. 자유무역 좋다. 자유무역 좋다. 자유무역. 상업적 농업 갈라고 지금 기술 연구하고 있어요. 아, 근데 대학교를 너무 못 지었다. 계속 돈이 딸려갖고 대학교를 너무 못 지었어. 청나라 한번 더 패자고? 야, 다 군인으로 징집해버려 그냥. 말도 안 듣는 거 그냥 다 군인으로 징집해버려요. 아씨, 아동노동 제한 안해. 다른 중요한 것들이 많다. 자유무역 가자. 노예제는 금지 때린 지 얼마 안 돼서 안 되고. 아, 얘네도 노예제는 좋아하네. 미치겠네. 정치가 제일 힘들어 이 게임. 어, 지주 왜 이렇게 표 많이 받아? 그런 것 같은데? 어? 왕 뒤졌다. <laughs> 왕 암살 당했어. 오히려 좋아. 드디어 지주 정치력을 기업가가 넘었습니다. 일단 자유무역부터 합시다. 아, 근데 베트남은 일 비 못 가겠다. 백 엠은 왔는데 거의 열강급 지디피긴 하거든요. 지디피 자체는. 우리나라 지디피 칠십 엠밖에 안 되네. 그럼 포지션 쳐맞는다. 어떡하냐? 아이씨, 어떡하냐. 이거 동맹 끊기는데 이거 안 도와주네. 못 이겨! 어차피 미국 개쎄갖고. 그 시간 지나지 않았냐고요? 십 년 남았어요. 아, 우리 첫 동맹이었단 말이야. 청나라 패는데 맨날 와주고. 아, 진짜 가만히 있어야 돼 이거. 그래서 물러나 버렸네요. 아, 청나라 한입 하러 가자고? 이제 맛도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급진파만 개 많이 늘어나. 중국 땅 정복해갖고. 하... 이렇게 하고 삼십일 퍼센트. 어? 광서에 이제 갈등 없어졌다. 충칭에도 갈등 없다. 아, 아니 사천에. 야, 여기 개발 들어가자. 청나라 땅 <laughs> 소화하기 힘드네. 근데 이거 없었으면 베트남 진짜 더 망했을걸? 노예 인구 줄어들었나 보자고요? 칠백만인데 더 늘어난 것 같은데? 노예 칠백만이 해방되면 세금이 얼마나 많이 나올까? 취직은 어디로 하냐고? 지금부터 내가 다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노예제, 하, 노예제도 운, 운빨 약간 있으면 더 빨리 뗄 수 있는데. 노예제 있는 나라는 이래서 하면 안 돼. 지주선거권도 너무 오랫동안. 아니 다른 법은 다 괜찮아. 지금 자유방임의 비례조세,
뭐 문화배척, 완전분리, 인명관료제, 공립학교.
부채 노예제, 노예제만 있어. 그냥 나라가 저거 하나 때문에 다 망했어. 지디피 펌핑 된다. 이제 중공업이, 아, 아까 됐어야 되는데 중공업이 이제서야. 이게 다 너네 때문이야 청나라. 어? 이베리아가 됐네? 오, 아니 자연산 이베리아. 우리 캐나다 넘겠는데요 지디피 이러다가? 캐나다 족밥이네. 스페인 노예제 있어요? 얘네도 노예제네? 생활수준 조금씩 오르는데 노예 인구 줄어드나? 어? 줄어든다. 에? 다시 늘었다. 에? 는다. 어, 팔백만, 어? 어? 육백만. 뭐지? 노예가 백만 명씩 생겼다가 사라지는데요? 거지 돼서 노예 됐다가 돈 벌어서 다시 노예 풀리고 뭐 그런 건가? 그렇지. 자, 선거 누구한테 표를 몰아줘야 되나. 아, 이 기업가는 망했는데요? 지식인한테 표를 몰아줘야 되나? 다음은 성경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는 인구 별로 맛없지만 우리 대한제국과 땅을 이어, 잇고 싶은 마음이 약간 있네요. 대한제국 괴뢰국. 아니다, 땅 더 먹을까? 유황을 먹으러 가자. 프로이센이 와주니까 호남을 먹겠습니다. 석유가 필요하다면 산동을 정복하러 가야 되는데 산동에 석유가 조금 납니다. 오, 투표까지 왔어. 노예제 금지. 에? 지주가 디도스 날렸다고? 아니. 야, 뭐야, 투표 안 갔어. 야, 잠깐만. 아직도 입안에 있어. 뭐야 이거. 어, 됐다. 굉장히 화날 뻔. 음, 음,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대로 갑시다. 일단 사람들의 생활수준 높여주기 위해서 옷을 많이 만들겠습니다. 가격이 비싼 건 뭐지? 식품. 그건 여성의 재산권이요. 꺼져. 다른 나라였으면 자동차 굴리고 있다고? 아, 대학교를 얼마 못 지었어. 나라 경제가 개판이라서 계속 돈이 계속 없어. 계속. 노예제 금지 다음은 상업적 농업입니다. 성공! 아, 씨발. 아! 오 퍼센트! 나이스. 십오 퍼센트 깎였으면 울었다. 산업화를 해야 되는데 건설력이 아직도 오백밖에 안 되다니. 제발! 제발! No! 상업적 농업. 갑자기 세금이 이렇게 많이 걷혀? 아, 노예가 문제였구나. 어쩐지 돈이 너무 없더라. <laughs> 아편 플랜테이션 수지가 뭐야, 인도 왜 이래? 아편 누가 일 등이냐고 이러면? 나 철로 한번 깔아볼까? 건설력 바로 천 가까이 왔죠? 인도를 먹을 그게 있을까 우리? 샨 얘네는 뭐야? 샨 얘네 뭔지 모르겠는데 먹으러 가자. 얘네 뭐야?
대남 열강이라고? 열강 올만했지. 뭐야, 일본도 열강이야. 일본 왜 이리, 왜 이리 잘 컸냐? 우리도 열강인데 세력 한번 팔까 우리도? 무역연맹으로 가죠. 근데 이거 이름이 너무 깁니다. 아니 이런 베트남의 성장을 두려워합니까? 됐다. 야 이건 돼. <laughs> 이건 왜 되는데? 어디까지만 되는 거야 이거? 백룬! 백룬 뭐야 이거 백룬. 잠깐만, 이것들 지금 족밥인데? 악명 백오 점 칠 쳐먹고 인도 <laughs> 나 강제분할 들어올 텐데요. 해보기나 하자. 재밌겠다. 그러니까 우리 동맹 프로이센이 어! 아, 이거를 손을 잡아버리네. 영국이 오면 못 이기지. 아, 여기만 뺏어 먹을까? 판도가 불편하니까 하나만 먹자. 하나만. 국가 해방할 수 있는 거 있나? 크게 찢어지진 않는데? 비하르 돈 내놔. 아, 악명 팔십사 됐다. 아, 또 이거 주요 요구에 넣으면 안 되는데 돈. 자, 인도 정도는 이기죠. 근데 많이 안 키우긴 했는데. 충칭에서 기름 나? 열 개 나네? 그래도 조금 나긴 나는구나. 오케이, 상업종 동업. 야, 우리 아직도 이동식 화포야? 군사연구 진짜 하나도 안 했더니 개미개하네 군사기술. 일단 인도는 우리가 이겼죠? 생활수준 쫙쫙 오르는데? 노예제가 문제였구만. 대학교도 너무 못 지었고, 노예제 때문에 돈이 안 거쳐서 대학교를 못 짓고 경제발전도 느려지고 보건법 못했죠. 오케이. 선거는 급진파 정당이 갑자기 어? 올라왔습니다.
대체 나라가 얼마나 미개하면 천구백십 년인데 현대화 추구자가 나옴.
미개한 나라가 지디피 오 등입니까? 오스트리아는 왜 이렇게 잘 컸어? 뭐야? 아, 남독일 먹었지? 인구 비율이요? 우리 사실상 중국이야. <laughs> 한족이 칠천만 명. <laughs> 베트남 사람 천만 명밖에 없잖아. 뭐야 이거. 아, 아동노동 제한 가자. 어, 우리 권위 다 돌아왔네요? 대학을 지금 지금 좀 늦었나? 개량형 비료가 이제야 열리고, 식자율은 이게 중국 땅을 하도 먹어갖고 잘 안 오를만 하긴 하네. 노예제도 계속 있었고. 쫙쫙 지어진다. 자, 원동기 공장도 이제 건설 갑니다. 자동차! 원동기와 자동차. 새끼 뭐야? <laughs> 어, 미쳤네 그냥. 우리 동맹이 누군지 알아? 뭐 영국이 온다고? 영국은 안 오네. 우리 동맹이 프로이센이요. 프로이센 해군 어딨어 야? 야, 이거 어떻게 상륙방어 해주러 가야겠다 이거. 아니 영국 올라면 우리 종속국을 줘야 돼. 아, 나 해군 하나도 안 키웠는데 우리? 지금 키워도 한참 걸리는데 이거? 아예 군사연구를 안 했으니까. 철갑함도 안 열려있잖아요 이거 지금. 일본 해군 오십사 개 천사백. 아, 철갑함이야 일본. 근대화를 해서 왔구나 일본.
우린 전쟁 목표 번해방 사천해방 좆됐다. 이거 우리 전쟁 지면 나라 망함. 조선에 해군 없냐고요? 있을 리가 있네. 여덟 개. 지디피는 이백 엠 돌파. 그 사이에 우리가 먼저 필요도 떨어진다고? 지키고 있으면 괜찮지 않나? 아, 해군을 하나도 안 키워서 지금 베트남 경제를 여기까지 이끌어 온 것만 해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천구백십 년인데 내가 안 걸린다고요? 걸리긴 해요. 어, 근데 이게 옛날 버전에 비해서 좀 덜 걸리기는 하는 듯 렉? 해군 채워지고 있냐고? 조금씩 채워지고 있어요. 채워지고 있어. 채워지고 있어. 채워지고 있어. 일본의 상륙은 못 가요. 이 이백 개를 뚫어야 돼. 참호보병이에요? 그럼 진짜 못 이기는데? 어? 해전하러 온다. 어, 우리 아직 해군 다 준비 안 됐는데? 어어어어, 아, 일본 해군 존나 세. 좆됐다. 아, 다 준비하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해군 못 튀나 이거? 아, 안 튀, 안 튀어지네. 이렇게 이긴다고? 아, 서로 서로 일단 복귀. 왜 장군 뒤졌어요? 이거 왜 흐릿해? 아니, 우리 봉쇄하려고 갔다가. 아, 내 내정을 안 했으면 이 군사도 뽑을 수가 없어 지금. 인력이 안 차. 아, 훈련 빨라지나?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임금이 낮으면 훈련이 느려지는 것 같은데요? 아, 돈을 많이 주니까. 이 다친 제독이들은 언제 나와 이거? 잠깐만, 이거 무슨 당이야 이거? 다섯 개 합쳐진 당은 뭐예요 이거? 이거 뭔 정당이야 이게? 가보자. 일본 해군 잡으러 한번. 휴전협정 하자고 왔다고요? 이건 키운 거 아까운데? 못 이기네. 육십팔 개 대 이십육 개가 붙는데 못 이겨. 야마모토 이소로쿠가 있네. 잘 싸우네. 그럼 그만합시다. 무승부! 경제발전해야지 무슨. 뭐예요 이거? 얘네는 왜 봉기가 났냐? 뭐야, 나 왜 한 개로 싸워? 왜 삼십육 대 일이야? 이게 뭐야? 어, 왜 한 개만 들어가 싸워 계속? 왜 일곱 개 들어가서 싸우지 이거? 이기네 근데 일곱 개로? 왜 열네 개? 우리가 군대 수가 더 많은데 왜 이렇게 싸우지? 자동차 산업 잘 굴러가나? 야, 역시 자동차야. 우리 프루시아 동맹 깨졌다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깨졌지? 이십오 년 지나서요? 아니 그거 이십오 년 지났다고 칼같이 동맹을 끊어? 좀 의리가 없네. 여기는 못 먹고 버마도 못 먹고 이제 여기 먹을 때가 된 것 같다. 고문화 먹으러 가자. 오스트리아 육군 투사 몇이냐고? 삼만 이천? 이번 판은 오스트리아가 괴물이네. 우리 직권이 하나도 안 열리는 것 같냐? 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세력이. 아, 주기적으로 지랄이야 얘네. 너네는 폭력적 억압이야. 안되겠어, 비밀경찰에 가야겠어. 베이슈타프. 근데 우리는 군사력을 막 엄청 키울 필요가 없는 게 딱 청나라 이길 수 있을 정도로만 키우면 되는 거라 막 엄청 키울 필요는 없었어. 사천이랑 중경 위주로 지금 다 개발을 해주고 있거든요. 소장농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다 충칭에다가 때려박아줄게요.
아직도 고기 먹고 싶어 하냐고요? 강철 먹고 싶어요. 여기다가 제강소를 많이 지을 겁니다. 충칭에. 왕이 문제야? 이놈의 왕을 잘라야 되겠어. 다음 왕이 열여덟 살 이상이 돼야 된다는데 십오, 십오 년이나 지나야 돼요. 그럼 천구백이십구 년이야. 아니 나라 정통성이 이게, 야, 다음 선거 언제냐? 다음 선거는 잘해야 된다. 발전소요? 지금 소작농 빼고 있어. 발전소 굴리고 싶은데 아직 미개해요 사실 많이. 이건 또 뭐야 이거? 일본이 대영제국 강제 분할한다고 들어갔는데? 얘네 왜 이렇게 깝쳐요? 우리도 도와주자고요? 냅둬. 경제 발전해야 돼. 우리가 지디피 오 등! 석유는 지금 딱히 쓰는 데는 없는데 일단 뭐 석유 자동차 만들 때 들어가지 않냐고? 자동차를 더 많이 만들면 되겠네요. 원동기 쭉쭉 뽑고 자동차 쭉쭉 뽑고 아주 좋아요. 충칭에 소작농 사백만 있어. 말이 안 돼. 여기다 다 꼬라박아 산업. 야, 당 꼬라지 이거. 야, 얘네 왜 안 찢어져? 이거 어떡해. 이 쓰레기 정당 이거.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정통성이 너무. 야씨, 비밀경찰 하지마. 분리독립해 너네 그냥. 과연 우리의 정통성은? 됐네 그냥. 다문화는 반대 팔십육 퍼센트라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뭔데 행정력이 모자라지? 아, 소시민. 노동조합도 화나갖고 지금 구건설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찍혔어요. 이주통제 철폐하면 중국인 몰려오는 거 아니냐고? 와서 일하라 그래요. 이 나라는 이미 중국이나 다름없습니다. 칠십이 퍼센트가 중국인이에요 이 나라에. 장족도 중국인이라고? <laughs> 오 퍼센트 더 추가. 이족 이것도 중국인 아닙니까? 먼 족은 다 중국이잖아요. 팔십 퍼센트가 중국인이에요.
중국을.
기다려라 오스트리아. 우리가 지디피 따라잡고 있다. 일본이요? 몰라, 딱히 뭐 엄청나게 쳐맞진 않았는데. 뭐 또 전쟁이야? 이거 뭐야? 대영제국 강제 분할 또 이번엔 미국이? 미영 전쟁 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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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랑 오스트리아도, 아니 벵골이랑 오스트리아가 영국 편에? 세계대전인데요? 아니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왜 아무 이유 없이 싸우는 거야. 아, 강제 분할은 뭐 이유가 있긴 한데 가끔 막 이런 거 막 아체 합병 이런 걸로 전 세계 <laughs> 열강 여섯 개가 모여갖고 싸우는 때 있는데 볼 때마다 이상해. 미국 노예제 안 떼네. 그냥 에이아이들은 노예제를. 아니 오스트리아가 바덴까지 쳐먹었네요. 알래스카요? 어? 왜 멕시코 거야? 아까 미국 거였는데? 미국이 팔았어요? 왜 팔았어? 우리 아편을 제일 많이 팔 것 같은데요? 아편 수출 이만 개. <laughs> 야, 일본은 왜 이렇게 많이 사가 아편? 고기 수입 만 개. 고기를 엄청 많이 수입해요 우리. 조선에다가 가축 목축장 좀 짓자. 차는 누가 수입하고 있냐고요? 영국. <laughs> 어, 뭐, 어, 이거 보증인디? 영국. <laughs> 어, 근데 진짜 압도적이네. 와, 지주 힘 칠 퍼센트 됐네. 진짜 지주 진짜 끔찍하다, 끔찍해. 제가 지금까지 일 점 구 버전 들어와서 가장 끔찍한 판이었어요. 야, 일 비도 못 찍어. 하긴 우리 전기를 못 쓰고 있다 지금.
이 새끼들 또 이러네. 아, 네 지디피. 아, 급진파요? 전쟁으로 밟으면 없어지지 않을까? 기업이요? 우리 기업도 두 개밖에 없어. 야, <laughs> 잘 보네. 야, 순위 개 높아. 아편장사 달달하네. 우리 해군, 해군, 육군에 비해서 해군을 너무 많이 키웠는데 이제 보니까. 진짜 후장식 화포는 평생 안 열린다. 아편이 먹고 싶구나. 페르시아를 치러 가겠습니다. 인도 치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인도는 존나 센데 어떻게 별로 안 세네? 계획을 바꾸겠습니다. 인도를 패러 간다. 약해 빠졌구만. 수도에 아편 백구십 개 있어. 지렸다.
이제 베트남 될 예정 크크.
뭐야, 악명 사십팔이야? 아, 뭐 못하겠다 더 이상. 이상한 거 들어왔다고요? 브라질 뭐야? 아이씨. 진군한다 상대. 으, 아니 브라질군이 개쎄. 잠깐만. 브라질은 왜 낑겨? 어, 얘네 당 분리된 것 같은데? 어, 당 분리됐다. 다행이다. 지주가 드디어 빠졌구나. 수도 상륙 가자고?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요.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해전도 이긴다! 수도 땄다. 이거 수도 땄다. 육지 육상전은 당연히 막고 있고요. 어, 해군 키워놓은 게 여기서 도움이 되네. 이주통제 철폐하고. 자, 뒤에 상륙 성공. 수도에 수도 드랍. 뭐야, 청나라 개처 맞고 있다. 아, 러시아한테 맞고 있네. 브라질 항복! 이겼다! 아편이 몇 개요 이게? 아, 왜 다 영국 거야? 국유화를 할 수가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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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기업이 자동으로 사고 있어. 오! 우리 기업이 다 샀어. 기업 이윤 백만 돌파. 아, 자유방임주의. 아, 기업은 강제 이게 돼버리네. 남의 건데. 야, 대단한데? 차 플랜테이션도 다 샀어. 담배 플랜테이션도 다 샀어.
우리 먹은 땅 옆에 바이르도 아편 나지 않음?
그렇네요? 우리가 아까 해방시킨 땅 아니야. 아주 맛있겠구만. 야, 아편 삼만 개 팔아 이제. 미쳤어. 우리 고기는 영국 거 사오고 있네 거의 다. 영국산 고기가 좋나요? 야, 우리 가만히 있는데 적자폭 급 줄어들었는데? 대박인데 그냥? 이것이 아편 경제? 뭐야? 아니, 일본 얘네 왜 이렇게 시비 거냐? 양호의 조약항? 져줄 뻔. 영국이 온다는데요? 일본 꼴배기 싫었나? 이거 뭐야, 러시아 온 거냐? 자금량도요? 아, 돈은 괜찮고 <laughs> 조약항 하자고? 잉그리아가 수도인가? 우리 해군 백구십일 개나 있어가지고. 그리고 우리 철갑함이거든요 이제? 일본 해군은 질 리가 없어 우리가. 시베리아 어딨지? 시베리아 해방. 와, 뭐야 이거. 미친. 일본 놈들 너네는 봉쇄야. 영국이 상륙 가줄걸요? 야, 상륙을 몇 군데를 가는 거야. 역시 대형 제국. 우리는 여기 조선 땅에서 방어만 해주고요. 해전이요? 해전은 베트남이 그냥 일본 함대 다 부셔버리죠 그냥.
아, 나 미친. 일본은 본인의 공격성을 억제하지 못해갖고 망했습니다. 아니, 너네 일하고 살기 싫으면 입대라도 해! 맨날 내전만 쳐일으키고. 왜 이렇게 상륙을 못 가냐? 어, 상륙 다 실패하네, 영국? 병신인가? 바꿔 바꿔. 디젤 펌프로 다 바꾸고 기름 수입해서 써요 그냥. 아, 이 내전 진압 겁나 안 되네. 또 분리독립 진짜 취업을 해 미친놈들아. 프랑스 뭐냐고요? 왜? 뭐야? 이거 왜 프랑스가 처먹었어? 어, 내가 수출해야 할 시장이 줄어들어. 아니, 뭔데 지디피가 오백 엠이 됐지 순식간에? 백 엠이 확 늘어난 것 같은데요? 이것이 석유 기름 경제? 그러니까 방, 생산 방식 쭉 바꾸니까 지리네 그냥. 야, 우리 고기랑 기름 수입에 쓰는 돈이 좀 어마어마한데요? 아니, 내가 전라도에 엄청난 양의 가축 목축장을 지어줬을 것인데. <laughs> 뭐야, 한족 대규모 이민 뭐야? <laughs> 야, 상륙 실패했어? 아, 영국 뭐하는 거야 이거? 반으로 나눠서 우리가 직접 상륙 갈란다. 상륙전 왜 진격을 안 하지? 아니 뭐야? 아, 러시아가 와서 방어하고 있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는 군대 끌고 와도 되잖아 여기로. 그냥 군대 많으면은 뚫습니다. 못 뚫네. 뭐 다른 데가 알아서 밀겠지. 여러 군데 때리니까. 아, 인력 많아 우리. 괜찮아. 오, 소장농 다 썼는데? 야, 소장농 싹 썼어. 와, 소장농 다 썼다. Good. 야, 이거 상륙은 실패했는데? 일본 방어가 튼튼하네요. 이렇게 된 이상 영국이랑 같이 잉그리아로 상륙을 갈까? 왜 지랄이야! 사회주의 운동? 응, 전쟁 포기 안해. 절대 포기 안해. 뒤질 때까지 할 거야. 우리 경제는 성장 중이야. 아, 나 이거 또 막으러 왔네. 어? 상륙 됐다. 방어로 돌립시다. 나이스! 조약항 먹었습니다 여기. 시베리아. <laughs> 이제 우리가 지디피 이 등! 러시아 개박살. 야, 씨, 일본이랑 전쟁 끝내자. 이거 안되겠다. 영국이 협... 거부한다고? 봉쇄요? 해군 오고 있어 우리. 봉쇄해 봉쇄. 야, 일본 본토에 군대가 오백 개다. 이거 못 뚫는다. <gasps> 영국아 전쟁 그만하자. 안 할란다 나. 열강 이 위. 야, 영국은 못 따라잡겠다. 위신이 두 배 넘게 차이난다. 전쟁 좀 그만하자. 아, 나 일본 조약항 필요 없어. 야, 시암 칠십이 퍼센트 확률로 합병된대. 칠십이 퍼센트. 나이스. <laughs> 이제 전기를 좀 갈 수 있을 듯? 좀 많이 지어놨거든요? 벌목장, 전기식 제재소. 그래서 전기가로등 올리고 라디오 올리고 조립공중 다 올리고 이러면 알아서 지을 겁니다. 지들이. 자동확장 눌러놨기 때문에. 고기 이놈의 고기! 와, 우리 드디어 직권 열렸다. 기업, 기업을 가자. 기업 처리율 보너스. 청나라는 뭐 형태도 거의 안 남았네. 아, 이거 안되겠구만. 조선 전체의 가축 목축장을 다 깔아준다. 기반시설 터지는 건 난 모르겠고.
대한제국 법 바꿔주자고요? 아니, 아직도 전통주의야? 간섭주의해 너네. 우리 옷 어디서 수입하냐고요? 아까 영국에서 수입하지 않았나? 미국, 네, 네덜란드? 네덜란드 옷 많이 만든다. 자동차 누가 많이 사가냐고요? 러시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자동차 겁나 많이 사가네? 우리 자동차 생산 몇 위일까? 일 위! 야, 우리 우리 자동차 왜 이렇게 잘 나가? 잠깐만. <laughs> 세계 일 등 기업 사천. 이 아편 아편 기업이 세계 일 등 기업이야. 오, 우리 왜 이렇게 산업 잘 굴러갔지? 후반에 확 굴러갔네 우리 산업. 아, 시간 좀 더 있었으면 B 갔겠다 이것도. 어, 생활 수준 잘 오른다. 우리가 경제는 이제 나쁘지 않아. 건강보험이요? 근데 건강보험 없이 여기까지 잘 왔다? 사립이라도 해볼까 우리? 아, 근데 이거 법 제정하다가 끝나겠다. 게임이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뭐가 일 비 가능할 것 같다는 거냐고? 이거요 이거. 이게 천 엠이 아니라 일 비로 바뀝니다. 그렇다면 자동화가 되어야 하는데, 근데 자동화 할 거 거의 다 했어 이제. 플랜테이션에 관개수로 다 박자고? <laughs> 굴러갈 것 같은데. 지디피 박살난다. 괜찮아요, 일시적입니다 전부. 생산 방식 바꾸면 원래 일시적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게 일자리를 잃고 다시 조정되는 과정에서 지디피가 팍팍 떨어집니다. 자, 사립 건강보험 건설 부문이요? 이제 늘릴 곳이 없는데? 지디피 팔백 엠이 안 돌아와. 안돼. 전기요? 아, 이래서 전기가 되게 귀찮아. <laughs> 다 지어지려면 게임 끝나겠는데? 으. 으. 아, 근데 이게 Shift Alt가 안 되잖아 이거. 열 개씩 맨 상단으로 올리게 해달라고. 발전소 지으면 좀 제대로 굴러가려나? 팔백 엠 넘었다. 오, 지디피 막 오른다 갑자기. 오오오, 왜 이래? 아편 세금 얼마냐고? <laughs> 이백삼십일 케이. 와, 자동차도 어마어마한데? 오, 구백 엠. 구백 엠은 가는구나 그래도. 아, 일 비는 안 되겠다 속도 보니까. 어, 그래도 베트남으로 열심히 했네요. 재밌었습니다.